말레이시아에 들어가기 전에 샴푸 같은 것도 좀 사고, 이 아크네가 한국에는 가격이 꽤 비싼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올리브영에. 이게 오늘 원 플러스 원이에요. 근데 하나밖에 없어서 우리나라에 없는 향들이 좀 있어요. 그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이 이거. 태국은 마트에서 할인을 이제 행사할 때 이렇게 주민등록 번호로 행사를 하더라고요. 와, 이거 실물은 처음 본다. 사진만 보고. 너 이거 먹고 차에서 방귀 끼면 남편 죽어. 태국에서 기름 넣을 때 가장 많이 보이는 그 주유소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넣은 가소올 구십오는 리터당 괜찮아요? 똥침. 이야, 이거 세 개 사면 세 개를 그냥 주네.
ไม่อ่ะ
팟카파오무쌉 가다오. 매콤한 고추. 미아 오토팍 오프니 오토팍. 물론 뭐 안 그러신 분들도 있겠죠. 여기 머물고 있는 한 주 동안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서 수영도 못했어요. 그래도 아침마다 일은 해야 되니까 식사는 그래도 꼬박꼬박 챙겨 먹었어요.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인데 체크아웃을 다 마치고 짐을 다 싸서 음, 출발을 하려고 해요. 오늘은 여기 끄라비에서부터 어, 사다오 국경 지역까지 다이렉트로 운전을 해서 내려갈 계획인데, 구글맵 상으로는 다섯 시간 정도 찍히는데 중간에 뭐 휴게실도 가고 뭐 기름 넣고 좀 쉬었다가 이러면 뭐 다섯 시간 반 정도 이상 걸리겠죠. 국경지역에 가면 또 해야 될 일이 많아요. 말레이시아에서 사용할 보험도 가입을 해야 되고, 이미그레이션 관련된 서류도 작성해야 되고, 뭐 하여튼 처리해야 될 일이 많을 것 같은데, 그래서 아침에 좀 일찍 출발하려고 했는데 조금 늦어졌네요. 와, 오늘도 덥다. 로망마. 아니, 잠깐 차에다가 짐을 싣고 체크아웃하고 나왔는데 막 땀에 막 범벅이 돼버렸어, 몸이. 어우, 더워라. 그나마 차를 여기 그늘에 대놔서 다행이에요. 또 운전을 열심히 해서 이동을 하겠습니다.
โอ้ยแว่นตาสีขาวมองไม่เห็น
자, 오늘도 <laughs> 아침을 두리안으로 시작합니다.
ทุเรียนโลเท่าไหร่จ๊ะ
까와. 아침을 좀 넉넉하게 먹어서 저는 배가 부른데, 와이프는 아침을 거의 뭐 먹질 않아서 배가 고플 거예요. 마이수 마이님
เออ
차이차이 마디
ได้นั่นแหละแต่ว่าเล็กอ๋อได้ไม่เป็นไร
크리미
น่าจะได้อยู่
어?
สองร้อยสี่สิบเนาะ
오는 동안에 우리가 제일 싸게 봤던 그 춘폰? 그쪽에 있는 두리안보다 조금 비싸긴 해요. 근데 그래도 중부 지역보다는 어, 저렴한 편이에요, 가격이.
วันนั้นไปซื้อจำปาดะทอดไงเขาไม่เคยกิน
자, 이렇게 오늘도 아침부터 두리안을 파밍을 끝냈습니다. 말레이시아에 들어가기 전에 어, 샴푸 같은 것도 좀 사고, 그리고 와이프 얼굴에 바르는 로션을 다 써가지고 조그만 걸 하나 사려고 빅씨로 왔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한 이마트 정도 포지션이 될까요? 같이 가. 왜 혼자 가? 야, 끄라비 빅씨도 사이즈가 크네요. 무슨 방콕에 있는 빅씨 사이즈인데? 자, 빨리 살 것만 얼른 사자. 이 아크네가 한국에는 가격이 꽤 비싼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올리브영에. 근데 태국은 저렴해요. 이게 안에 알갱이 같은 게 들어있는 약간 그 스크럽 효과가 있는 저 거식인데, 음, 요거 하나 사고, 얘가 가격도 저렴하고 여행 오시는 분들 아마 많이 쓰실 것 같아요. 가격이 저렴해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게 이거 남자용을 쓰는데, 그래도 이게 시어버터하고 오트밀크니까 이거 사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오늘 원 플러스 원이에요. 근데 하나밖에 없어서 물어봐야겠어.
ยะสิบห้าล็อกเก็ตบีเอหน่อยค่ะ ลูกค้าจะซื้อสบู่
원래 저희는 한국에서 갖고 온 로션만 쓰고, 또 저희 살고 있는 집에 냉장고 보면은 한국에서 사온 거 겁나 많은데, 이번에 여행 올 때 하나밖에 안 들고 왔더니 그것도 새 게 아니라 쓰던 걸 갖고 와서.
ที่ นี่ที่นี่ โอน โอนนี่ กระปุกใช่นี่ใช่ อืม because small อ๋อแบนดีออลิ
나일러 브랜디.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안 거야 만 거야? 그래, 이 사람 어디 갔어? 아, ขอบคุณค่ะ. 제 데오도란트도 다 썼는데 하나 사야겠어요. 제가 항상 쓰는 게 요 X인데, X가 제가 한 십오 년? 육 년? 그 정도 전에 태국에 와서 알게 된, 어, 브랜드거든요. 그 이후에 우리나라도 이제 제가 들어와서 판매하는 걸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 없는 향들이 좀 있어요. 태국이 이게 날이 덥다 보니까 좋은 향들이 많아요. 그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향이 이거예요. 아폴로. 아폴로 이 향이 한국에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 오 년, 십 년 전만 해도 이게 없었어요, 이 향이. 그래서 태국에 놀러 오면은 이 아폴로를 몇 개씩 사가고, 그 다음에 직구를 하고 막 그랬거든요. 여튼 이게 향이 좋아요. 티, 니 능 플러스 능 로.
ใช่ กิฟแพ็คคู่ ใช่
라카 타오 원리 투. 아, 티니, 능 까오 까오. 티니. 너 빼나?
เหรอ
어. 이게 다른데, 그러니까 빅씨에도 이게 없는 데가 많이 있는데, 어, 여기에는 이게 있네. 이거 하나 사야겠다. 오케이, มีใบนี้ละ
เนี่ย ค่ะรับถุงได้ไหมคะ เอาถุงไหมคะ เอาถุงด้วย ค่ะ
통, 통, 아, 어, 통.
ราคาเท่าไหร่ ทั้งหมด แปดร้อยสิบส อง
ค่ ะ อ่าแล้วก็ have discount เจ็ดสิบ
아, แปดร้อยสิบสอง discount เจ็ดสิบ. 태국은 마트에서 할인을 이제 행사할 때 이렇게 주민등록 번호로 행사를 하더라고요.
แปดร้อย up เหลือเจ็ดร้อย
어. T, only คนไทย can discount ใช่ไหม 아이디 card คนไทย Foreigner cannot discount.
ได้ได้ ไม่มี ไอ ดี card ไง คนไทยมี ไอ ดี card
어. I know, but so that means is only คนไทย can discount.
<laughs> อืม maybe maybe <laughs> you don't know too.
Why? Foreigner cannot. ขอบคุณค่ะ
ค่ะ
뒤에 외국인이 서 있길래 궁금해서 좀 물어봤어요. 태국인만 할인받을 수 있다. 외국인들 좀 할인해주면 좋을 텐데. What is that? 아, 차이.
โจ
와, 이거 실물은 처음 본다. 사진만 보고. 이 안에 콩이 들어오는데 뭐 해도 겁내 커요, 이거. กินสดเหรอ.
กินสดได้ กินสุกได้ กินแกงได้
냄새가 겁나 강한 무슨 콩 종류예요.
냄새 안 좋아요.
어, 냄새 안 좋아. 그냥 가자. 먹지 말자. 너 이거 먹고 차에서 방귀 끼면 남편 죽어.
정 한국 very เหม็น and ตรงๆ very เหม็น
자, 근데 주유소에서 기름을 넣고 갈게요. 자, 이 피티티 station이 태국에서 기름 넣을 때 가장 많이 보이는 그 주유소 중에 하나인데, 이걸 태국인들이 읽을 때 뽀토토라고 읽어요.
อุ้ย small but
뽀토토. 이 피티티, 태국인들이 얘기하는 뽀토토. 자, 여기는 기름을 넣을 때 항상 이런 걸 넣더라고요. 내가 넣는 기름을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저희는 항상 이제 가솔 구십오, 한국으로 따지면 고급 휘발유인데 구십오에 지금 화살표가 가 있죠. 만땅을 넣으면 얼마가 나오나, 이십오 리터 넣고 팔백사십 바 나왔네요. 저희가 넣은 가솔 구십오는 리터당 삼십삼 점 삼오 바트. 태국은 기름값이 거의 비슷비슷하더라고요. 크게 차이는 없는데 조금 조금씩 차이 있고, 같은 브랜드들은 거의 가격이 비슷비슷해요. 이 포토토 주유소는 항상 세븐일레븐이 있고 아마존 카페도 항상 같이 있어요. 이게 뭔가 주유소랑 제휴가 돼 있는지 모르겠는데 다 있더라고요. 세븐하고 아마존은. 이 아마존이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 아이고야, 너, 야, 너무 귀엽다. 어이구, 너 이쁘게 생겼다. 야, 안녕. 손. 야, 귀찮아? 귀찮아? <laughs> 이 아마존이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커피도 또 나쁘지 않아요. 향도 좋아. 저희는 항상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 먹는데 많이 진한 편이에요. 사실 진한 편이라 더운 날에 이제 얼음을 채워놓으면 밖에 나가서 이제 돌아다니면 금방 녹잖아요. 약간 연해지면서 먹을만 해져요. ลองชิม.
อื
아, 롱침.
ลองชิมว่า
아, 곰.
จะกินอันนี้
One no happy one 로. One happy.
หวานแฮปปี้อะไรอ่ะ
Discount day.
อ่าสามฟรีสาม เก้าสิบหกบาท เก้าสิบหกใช่ไหม
ซื้อสาม Give สาม 로. 야, 이거 세 개 사면 세 개를 그냥 주네.
กินหมด ไหมอ่ะ
You can หนึ่ง 로, 언니.
เออตูอยากกินหนึ่ง
오케이, 근데 buy หนึ่ง. You know me. 이제 เฉย ๆ.
โอเค
저는 이거 이 던킨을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อยากกินอันเดียว แล้ว ก็กิน ไม่หมด สองชิ้นห้าสิบ
어, สองชิ้น 하세요. 오케이, buy สอง. 어. 한국 던킨에는 그 후리터가 있잖아요. 그 시나몬 향 나는 거. 저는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ฮยองฮ ยอง
근데 태국은 그게 없더라고요. 운전하면서 막 이렇게 막 뭐가 막 얹어져 있는 건 먹기 힘드니까 그냥 똑같은 거 이렇게 땅콩 발린 거 먹을게요. 근데 와이프는 항상 저거 땅콩 저걸 좋아하더라고. 이게 맛있나?
เกา เกาหลีไม่มีถั่วแบบนี้ อืม
마미 참 명확해. 얘가 좋아하는 거는 딱 그거만 먹어요. 절대 딴 거 안 먹어. ขอบคุณครับ. 길가에 있는 조그마한 식당에 도착했는데 어, 여기는 국수도 있고 밥도 있어요. 팟카파오무쌉 ไข่ดาว and ทิวอะไรกินอะไร เส้น ก๋วยเตี๋ยว 하여튼 저 국수에 저 환장을 했나.
เส้นอยากกิน ก๋วยเตี๋ยว
국수를 너무 좋아해. 대단하네.
เล็ก กะเพราหมูสับไม่ได้ อิสลาม ลืม อยู่ นี่สั่งได้ไงนิสัยไม่ดี
응? ใช่ โอ้ย ใช่ใช่ใช่ 아
เนื้อมี กะเพราเนื้อ
เนื้อ 오케이 นะครับ
กะเพราเนื้อไข่ดาว
กะเพราเนื้อไข่ ดาวหนึ่งจานนะคะ
아니 실수를 할 뻔했어요.
แล้วก ็
여기가 <laughs> 무슬림 가게라 어, 돼지고기가 없어요.
เย็นตาโฟ เส้นใหญ่ค่ะ
เย็นตาโฟนี้เป็น เส้นใหญ่
팟카파오 같은 경우는 한국인이면 다 좋아하시고 또 여행 오신 분들 잘 아시죠? 심지어는 태국에 한 번도 여행 안 오신 분들도 한국 그 태국 음식점에서 드셔보셔서 그 음식은 아시더라고요. 아침을 먹었는데도 배가 고프다. 그럼 배는 어떻게 한두 시간만 지나면 금방 고파져요. 나만 그런가 남들도 그런가. 이 태국의 남쪽 지역은 무슬림 분들이 많이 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돼지고기가 없는 식당들이 많아요. 음식을 하시는 분들이 이거 히잡 같은 거 쓰고 있다 하면 이제 돼지고기가 없다고 생각하셔야죠. 닭무. 음. <laughs> Are you order 옌타포?
อืม
음.
อันนี้มาก่อนนะคะ
우와, 육수가 왜 이래 날락장나?
น่ากินใช่ ไหม
아니, 와이프가 꼬띠아를 시킨 줄 알았는데 옌타포를 시켰네. 야, 이 옌타포 이거는 되게 맛있어 보인다. 오징어, 그러니까 저 뭐 총알 오징어 같은 거지, 작은 거. 그거랑 새우도 두 마리.
โอ้ อุ้ยเส้นใหญ่ นี่ ไง
เส้นใหญ่로. 아, 아, เส้นใหญ่ 나나. 맛있게 생겼는데. 하지만 저는 밥을 먹을게요. 어, 뭔가 제 음식도 나왔습니다. 팟카파오무쌉. 어, 맛있겠다. 그 다음에 얘는 막 닭국물일 거고. 자, 이렇게 식사를 해보겠습니다.
เดี๋ยวอีกเค็มอีกเผ็ดอีกหนึ่ง ไม่พอสอง
마파. 옌타포 피알로.
ใช่เผ็ดอีก หน่อย
일단 국물부터. 음, 어, 뜨거워.
โอเค
음, 아, 이거 맛있네. 음. 야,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빅남빠. 저는 이거 되게 좋아해요. 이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좋아할 맛인데, 태국 고추, 매운 고추 이거 조그만 거 있잖아요. 싱싱한 고추를 썰어서 마늘 이런 거 넣고 이제 이렇게 젓갈에다가 뭐 조미료 조금씩 넣고 밥에다가 보통 이거 뿌려서 먹기도 하고 아니면 뭐 다른 음식에도 뿌려 먹는데 이게 좀 짭짤하고 매콤해요. 와, 이 양이 너무 많은데? 너무 비싸요. 자, 첫 입을 맛을 한번 볼게요. 음, 한가닥. 음,
맛있어요?
음, 바로. 여기다 굴소스하고 간장을 넣으니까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짭짤하고 달달하고. 음, 저는 매운 걸 좋아하니까 고추를 좀 많이 넣어서. 아, 고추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먹으면. 약간 이렇게 기름진 음식에 매콤한 고추.
오징어
오징어 웰리스 듣고.
แอปไข่ไง นี่ไง นี่ไงตัวแอปไข่
그죠? 음. 아, 자. 조금 더 매콤하게 고추 이빨. 태국은 소고기가 사실 맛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게 자연 친화적으로 그냥 풀 뜯어먹고 자란 소들은 마블이 없고 기름이 없기 때문에 고기가 질길 수밖에 없죠. 다만 그런 고기들이 오메가식스의 함량이 낮아서 몸에는 훨씬 더 좋은 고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태국 소고기가 한국 분들 입에는 안 맞을 수밖에 없지만 건강으로 따지면 이게 좋은 고기라는 거죠.
와이프도 옌타포에 매운 고춧가루도 넣고 매운 고추 이게 다대기도 넣고 해서 겁나 매운가 봐요. 저도 매운 걸 좋아하는데 와이프는 매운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น้ำมูกไหล อะไรวะคำ กี่คนมูล
콧물. 감기? 감기는 아니야.
อ่ าคำ อืมคนมูล เน่เน่เน่
Cold. 음. 콧물. 고추를 좀 더 극도로 매콤한 맛. 아, 이 고추는 진짜 이 맛에 이제 적응을 하기 시작하면 진짜 맛있어요. 맵거든요. 근데 좀 묘한 그런 맛이 있어요. 이렇게 에어컨도 없는 식당에서 이렇게 매운 걸 먹다 보면 이제 땀이 폭발을 하죠. 이 땀이 워터파크 오픈 티 미아 워터파크 오픈이 워터파크. 잠깐만.
อืมอยู่น้ำตก
조금 더 매콤하게. 어, 이런 야채도 버리긴 아깝죠. 이렇게 밥에 쌈을 싸서. 월삼투. 싸다. 백삼십 밧. 음. Very 싸.
น้ำแข็งเติมได้ ได้แล้วค่ะเต็มแล้ว
너무 잘 먹었어요. 아, 이게 태국 여행의 감동이에요. 진짜 길 가다가 조그만 식당에 딱 들어서 먹어도 음식이 맛있어요. 그리고 싸고. 그러니까 태국 여행이 재밌을 수밖에 없죠. 물론 뭐 안 그러신 분들도 있겠죠.
พรีเซนเตอร์พรีเซนเตอร์อ่ะพรีเซนเตอร์หน่อย
아.
เอามาจะได้
<laughs>
ไอเจกันเลยจะขายเจด้วยใช่ไหม
อ๋อสามคน
응.
จะขายเจด้วยใช่ไหมโอเคขอบคุณค่ะ
아.
จ้า
<laughs> 자, 잘 먹었습니다. 아마 태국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마음이 저랑 비슷할 수도 있어요. 이 여러 가지 즐거움이 있는데 그 중에 이 음식에 대한, 아, 즐거움? 사실 그렇잖아요. 사람이 의식주가 제일 중요하고 또 식생활 같은 경우는 하루에 세 번을 먹는데 음식이 맛이 없으면 여행이고 나발이고 뭘, 우리가 즐겁게 여행을 할 때는 음, 숙소도 좋아야 되고 뭐 장소도 이뻐야 되고 뭐 다 좋은데, 저는 그 중에 그래도 음식이 한 육 할에서 칠 할 이상은 어, 어, 좌지우지 한다고 할까? 여튼 음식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물론 좀, 어, 결벽증이 있거나 되게 막 깔끔을 떠는 사람들한테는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어, 한국 식당조차도 마음에 안 드실 만한 식당이 많겠죠, 사실. 특히 동남아 같은 지역을 여행 오기에는, 음, 그렇게 너무 깔끔한 거를 바라시는 분들이 힘들 수도 있죠, 사실. 약간은, 어, 약간은 이제 원효대사 해골물, 어, 일체유심조 요런 마음으로 생각을 살짝만 내려놓고 이 음식을 즐기다 보면, 아, 태국 음식은 물론 저도 뭐 입에 안 맞는 음식 많아요, 태국 음식.
อ๋อกาแฟ แตงแตง
근데 정말 입에 맞는 음식을 딱 찾아서 먹었을 때 그 즐거움은, 와, 정말 지금 말로 다 설명이 안 될 정도로 어, 즐거운 것 같아요.
โอเค go เดี๋ยว we no have time นะ
오케이. 자, 이제 또 출발하겠습니다. 음. 아이씨, 벌써 열두 시야. 빨리 가야, 야, 열두 시가 뭐야?
활기 넘치는 거리, 꽃
한 시네? 빨리 가야 돼.
No we next stop it ฉี่ ห้องน้ำ
피어나 맛있는 냄새 발길 멈추게 하는 곳.
오케이.
บาบาบาบา
따뜻한
자, 오니는
ไม่มี
햇살 아래 여유로운
뻗치. 오케이. 와.
Next ปั๊ม we have to check ลม
미소들, 낯선 여행자도
오케이.
อืม
음.
편안해지는 풍경. 여기는 천국 바로 태국. 매일이 축복인 paradise. 꿈결 같은 곳 여기가 천국. 삶은 아름다워 so nice.